여러분, 이 서청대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을 새워가면서 조그만 텐트에서 지키고 계신 분들 아시죠? 잠깐만 일어나 주십시오. 우리 이 대구 우리 저 아주머니, 대구 누님 이리 올라오세요. 대구 누님 빨리 올라오세요. 우리 서청대에 밤을 새우면서 지금 대통령이 오신 날부터 오늘까지 계속 24시간 지키고 계신 우리 지킴이 누님들 빨리 올라오세요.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소개드립니다. 지킴이 누님들 다 올라오세요. 얼른 이리 올라오세요. 태극기.
애국자 여러분이 이렇게 오늘 많이 오셔가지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 굉장히 힘을 내실 것 같습니다. 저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사죄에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와서 대통령을 지키고자 나왔지만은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어서
울지 마세요!
너무 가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. 우리 대통령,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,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꼭 구해야 합니다. 여러분 꼭 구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탄핵 무효! 즉각 석방! 진실승리! 정의승리!
최후 승리! 우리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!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! 감사합니다.